천국의 행복과 지옥의 고통이 수시로 교차하는 곳이 이 세상입니다. 빛과 어둠이 공존하고 사랑과 미움이 공존하고 기쁨과 슬픔이 공존하고 성공과 실패가 공존하는 곳이 이 세상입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천국과 지옥이 공존하는 곳입니다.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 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뽑을 때가 있으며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으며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으며 전쟁할 때가 있고 평화할 때가 있느니라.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듯이 우리 인생도 날 때가 있으면 반드시 죽을 때가 있습니다. 결국 우리 눈에 보이는 이 세상 모든 것은 죽음과 함께 그림자처럼 사라지게 됩니다. 죽음은 상이 바뀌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 내 두 눈을 감으면 현재 육안으로 보이는 이 세상 모든 것은 그 순간 모두 허상이 되어버립니다. 이 세상 아무것도 내 것이 아니며 더 이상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보이는 것이 실상입니다. 그 실상이 바로 천국과 지옥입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들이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이 사람들 믿음의 선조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 찾는 자임을 나타냄이라. 천국 찾는 자임을 나타냄이라. 그들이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더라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으려니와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 천국을 사모하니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 새 예루살렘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결국 이 세상은 장차 오게 될 천국과 지옥의 모형이며 그림자일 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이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천국의 행복과 지옥의 고통을 수시로 경험하면서 천국과 지옥이 있다는 것을 깨닫고 잃어버린 낙원 천국으로 돌아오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빛은 일 초에 삼십만 킬로미터를 갑니다. 지구를 일곱 바퀴 반이나 도는 거리입니다. 빛이 일 년 동안 간 거리를 일 광년이라고 합니다. 일 광년의 거리는 무려 구조 오천억 킬로미터나 됩니다. 지구에서 태양까지의 거리가 약 일억 오천만 킬로미터이고 태양에서 명왕성까지의 거리가 오십구억 킬로미터니까 빛이 일 년간 간 거리 구조 오천억 킬로미터는 인간의 상상을 초월한 먼 거리에 있습니다. 우리가 밤에 보는 북극성은 지구에서 팔백 광년이나 떨어져 있습니다. 북극성은 빛의 속도로 팔백 년을 달려야 갈 수 있는 거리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밤에 우리가 보는 북극성은 고려시대의 북극성을 출발하여 일 초에 삼십만 킬로미터로 달려서 팔백 년 만에 지구에 도달한 빛을 오늘 밤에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태양은 지구의 약 백삼십만 배나 되고 북극성은 그 태양의 백 배가 넘는 큰 별입니다. 북극성은 태양보다 큰 별이지만 멀리 있기 때문에 작아 보입니다. 그러므로 태양이 북극성만큼 먼 거리에 있다면 태양은 우리 육안으로 보이지 않을 정도로 작은 별입니다. 지구가 속해 있는 우리 은하계의 크기는 이쪽 끝에서 저쪽 끝까지 약 십육만 광년 정도 됩니다. 빛의 속도로 십육만 년을 가야 하는 거리입니다. 현대 우주과학에서 밝혀진 것만 해도 우리 은하계 안에는 별이 일조 개 이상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천억 개의 별을 세려고 해도 먹지도 자지도 않고 일 초에 열 개씩 세더라도 삼백십칠 년 삼십오 일 열일곱 시간 사십육 분 사십 초가 걸립니다. 사람은 이미 만들어 놓은 별을 다 세어보지도 못하고 죽지만 우리 하나님은 그 모든 별을 다 만드신 분이고 그 별들의 이름까지 붙여서 부르시며 지금도 우주를 운행하시는 참으로 놀라우신 분입니다. 그가 별들의 수요를 세시고 그것들을 다 이름대로 부르시는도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우리 은하계를 소우주라고 하는데 대우주에는 소우주와 같은 은하계가 또 일조 개 이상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여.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냐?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냐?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현실의 문제가 너무 커 보이는 것은 현실에 너무 가까이 집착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가끔은 현실과 거리를 두고 한 발짝 떨어져서 마음의 여유를 갖고 자신이 처한 현실을 조금 멀리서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초등학교 다닐 때 심각하게 잠 못 이루며 고민하던 일들도 세월이 지나고 어른이 되어 되돌아보면 그야말로 유치하고 사소한 일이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천국은 추상적인 공간으로 상상 속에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대우주 속에 실존하는 공간으로 존재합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 천국에 거할 곳이 많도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 천국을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 천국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여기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거처, place, 한 장소는 우주상에 실존하는 공간으로서의 천국을 가리킵니다. 우리가 사는 지구는 그 많은 별 중에 지극히 작은 하나의 별입니다. 대우주에 있는 수많은 별 중에는 에덴도 있고 낙원도 있고 새 예루살렘 성과 영원 천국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하나님을 알고 우주의 이치를 깨달아 철이 들수록 벼가 익을수록 고개를 숙이는 것처럼 고개를 숙이게 되고 겸손해지게 됩니다. 여호와께서 겸손한 자들은 붙드시고 악인들은 땅에 엎드러뜨리시는도다. 이 세상 물질 세계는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기 때문에 영원하지 않습니다. 현 지구는 천년 왕국 말기 최후의 심판 후에 있을 천국과 지옥의 모형이며 그림자입니다. 그러므로 현 지구는 천년 왕국이 끝나면 역할과 수명을 다하고 소멸됩니다. 그리고 그 후에 영원히 소멸되지 않는 새 하늘과 새 땅이 열립니다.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 영원 천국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 현 지구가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현 지구에 있는 가나안, 현 이스라엘 국가도 천국을 상징하는 모형일 뿐이며 이스라엘에 있는 예루살렘도 하늘에 있는 새 예루살렘 성의 그림자요 모형일 뿐입니다. 실제 예루살렘은 하늘에, 천국에 있는 새 예루살렘 성입니다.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구약시대의 성전은 예수님의 몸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구약 성전 지성소에 있던 언약궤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입니다. 예수님의 몸이 곧 성전인 것입니다. 결국 물질로 지어진 건물 성전에 있는 것은 모두 모형이고 예수님의 몸이 실제이고 참 성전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예루살렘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이 성전은 사십육 년 동안에 지었거늘 네가 삼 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하더라. 그러나 예수님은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성령이 이로써 보이신 것은 첫 장막 구약 성전이 서 있을 동안에는 성소에 들어가는 길이 아직 나타나지 아니한 것이라. 이 장막 구약 성전은 현재까지의 비유니 모형이니 이에 따라 드리는 예물과 제사는, 율법의 제사는 섬기는 자를 그 양심상 온전하게 할 수 없나니 이런 것은 먹고 마시는 것과 여러 가지 씻는 것과 함께 육체의 예법일 뿐이며 개혁할 때까지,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까지, 새 예루살렘 성이 하늘에서 땅으로 내려올 때까지 맡겨둔 것이니라. 그리스도께서는 장래 좋은 일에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 하늘 성전 새 예루살렘 성으로 말미암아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시멘트 건물을 지으려면 먼저 건물 모형으로 거푸집을 지어야 합니다. 그런데 진짜 집이 아니라 모형임에도 불구하고 다시는 뜯지 않을 진짜 집처럼 거푸집을 빈틈없이 그리고 매우 견고하게 짓습니다. 그래야 시멘트를 부을 때 시멘트가 새어나지 않고 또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거푸집에 시멘트를 붓고 시멘트가 굳은 다음에는 거푸집을 사정없이 뜯어서 보이지 않는 곳으로 치워버립니다. 그래야 본 건물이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율법은 장차 올 좋은 일, 예수 천국 복음의 그림자일 뿐이요 참 형상이 아니니. 그러므로 하늘에 있는 것들의 모형은 이런 것들로서 정결하게 할 필요가 있었으나 하늘에 있는 그것들은 이런 것들보다 더 좋은 제물로 할지니라. 그리스도께서는 참것의 그림자인 손으로 만든 성소에 들어가지 아니하시고 바로 그 하늘 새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사 이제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나타나시고 아담의 범죄로 인해 잃어버린 낙원 에덴은 현 지구에 있는 지명이 아닙니다. 현 지구에 있는 에덴 동산은 에덴의 모형이며 실제 에덴은 지구 밖에 있는 다른 행성입니다. 아담이 죄를 짓고 현 지구로 추방되기 전 최초에 살았던 곳이 에덴입니다. 그러므로 창세기 이 장에 나오는 비손강, 기혼강, 힛데겔강, 유프라테스강은 모두 에덴에 있는 실제 강의 모형입니다. 현 지구에 있는 에덴은 실제 에덴의 모형이므로 실제 에덴 동산에 있었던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현 지구에는 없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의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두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땅에 있는 예루살렘은 하늘에 있는 예루살렘의 모형입니다. 새 예루살렘 성은 하늘에 있는 예루살렘 성으로서 우주선이 지구에서 이륙하여 달에 착륙하듯이 예수님께서 지상으로 재림하실 때 땅에 있는 예루살렘으로 내려옵니다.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새 예루살렘 성은 천년왕국 기간 동안 천년왕국 궁궐이자 통치본부로 사용한 후에 천년왕국이 끝나면 다시 영원 천국으로 올라갑니다. 새 예루살렘 성은 가로, 세로 높이가 각각 이천이백이십 킬로미터의 삼 차원 입체 구조이며 우주 비행이 가능한 행성입니다. 성문은 동서남북에 각 세 개씩 열두 개가 있고 성곽의 높이는 약 육십오 미터입니다. 그리고 각 문에는 율법의 종들을 대표하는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이름이 새겨져 있습니다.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보이니 하나님의 영광이 있어 그 성의 빛이 지극히 귀한 보석 같고 벽옥과 수정같이 맑더라. 크고 높은 성곽이 있고 열두 문이 있는데 문에 열두 천사가 있고 그 문들 위에 이름을 썼으니 이스라엘 자손 열두 지파의 이름들이라. 동쪽에 세 문, 북쪽에 세 문, 남쪽에 세 문, 서쪽에 세 문이니 그 성의 성곽에는 열두 기초석이 있고 그 위에는 어린 양의 열두 사도의 열두 이름이 있더라. 내게 말하는 자가 천사가 그 성과 그 문들과 성곽을 측량하려고 금 갈대 자를 가졌더라. 그 성은 네모가 반듯하여 길이와 넓이가 같은지라. 그 갈대자로 그 성을 측량하니 만 이천 스타디온이요 일 스타디온은 백팔십오 미터입니다.
길이와 넓이와 높이가 같더라. 그 성곽을 측량함에 백사십사 규빗이니 사람의 측량 곧 천사의 측량이라. 그 성곽은 벽옥으로 쌓였고 그 성은 정금인데 맑은 유리 같더라. 새 예루살렘 성이 지구 땅에 있는 예루살렘 성의 모형인 것처럼 에덴은 낙원의 모형이며 낙원은 새 예루살렘 성의 모형입니다. 에덴은 물질 세계인 지구와 다른 차원의 별입니다. 또한 지구는 낙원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실제 에덴 동산은 현 지구 땅에 없습니다. 에덴 동산은 장차 우리가 들어갈 새 예루살렘 성의 모형으로서 영의 세계이기 때문에 육의 자녀를 출산할 수 없는 곳입니다. 그래서 에덴에서는 아담과 하와에게 자녀가 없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자녀를 낳은 것은 죄를 짓고 물질 세계인 현 지구로 추방된 후에 죄에 대한 형벌로서 지구에서 가인과 아벨을 낳았습니다. 또 여자에게 이르시되 하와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에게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라. 땅에 있는 예루살렘이 하늘에 있는 새 예루살렘의 모형인 것처럼 창세기 이 장의 지구에 있는 에덴은 실제 에덴의 모형입니다. 그러므로 현 지구 땅에서 에덴 동산을 찾는 것은 예수님의 모형인 예루살렘 건물 성전에서 예수님의 몸을 찾는 것과 같습니다. 비유하자면 실제 아파트가 다 지어지면 모형으로 썼던 모델하우스가 자기 역할을 마치고 사라지는 것처럼 지금 지구에는 에덴 동산이 없습니다. 낙원은 아직 완성된 천국이 아닙니다. 낙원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죽은 후에 그들의 영혼이 들어가 있는 임시 거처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십자가 우편 강도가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었을 때 예수님께서 그의 죄를 사하시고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고 하셨습니다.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지금 낙원에 들어가 있는 성도들은 예수님께서 공중 강림하실 때 부활하여 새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갑니다. 어린 양의 혼인잔치, 나팔절 공중강림 휴거의 청함을 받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 낙원에 있는 성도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나팔절 공중강림 때 휴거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